안녕하세요. 단테라입니다. 여러분, 추석 명절 잘 보내셨나요? 저는 이번에 조금 길게 본가에 있다가 왔어요. 구 일 정도 이제 있다가 왔는데요. 어, 다음날 아침, 네, 또 극심한 외로움이 몰려드는 것을 느꼈습니다. 사실 외로움은 제 평생, 어, 제가 숙제처럼 가져가고 있는 저의 화두이기도 한데요. 그날은 제가 네 가지 질문을 스스로 외로움을 가지고 하진 않았지만 좀 이런 생각을 하긴 해요. 아, 내가 또 어제 외로움이라는 고통을 직면하지 않고, 어, 폭식이라는 과식이라는 또 익숙한 곳으로 도망쳤구나. 내가 외로움을 직면해야겠다. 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날 이제 춤 테라피를 이제 수업을 제가 받으러 가서 사람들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처음에는 저의 외로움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날 어, 저보다 더 힘든 상황에 계신 분이 계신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이제 막 울면서 얘기를 좀 오래 하셨고, 이제 저, 제가 뭐 한두 마디 이렇게 해드리기도 하고, 다른 분들도 그분에게 이렇게 지혜를 또 빌려드리고 이런 시간을 좀 가졌거든요. 근데 그날 밤에 정말 거짓말처럼 저의 외로움이 음, 싹 사라지는 거를 느꼈어요. 물론 일시적입니다. 오늘 또 약간 외로움을 느꼈기 때문에. 근데 어쨌든 그 전후를 비교하자면 정말, 어, 외로움을 안개에 비유했을 때 그 전에 제가 느꼈던 외로움은 아, 또다시 앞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정말 짙은 안개였거든요. 제가 어떤 생각을 했냐면, 어, 다른 거 뭐 둘째치고 외로움 때문에라도 나는 더 이상 서울생활 할 수 없겠다. 그냥 다음 달 월세 날이 되면 집주인 아주머니께 방을 뺀다고 얘기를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할 정도였거든요. 근데 음, 그 춤 테라피에서 이제 사람들과 얘기를 하고 나서 거짓말처럼 그 생각이 사라졌어요. 그래서 다시 상황에 내맡겨 보기로 지금은 하고 있는 상황인데, 왜 그럴까 제가 생각을 했을 때 예전부터 제가 좀 감을 잡고 있긴 했는데 이번에 확실하게 알게 됐죠. 모든 사람이 다 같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그 저의 경우에 외로움이라는 감정은, 어, 제가 저를 오로지 그냥 몸으로 다 국한시키고 그게 당연한 거 아니야? 라고 <laughs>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우리는 몸에 속한 존재가 아닙니다. 그게 무슨 소리지? 하시는 분은 제 동영상 중에서 진짜로 나는 누구일까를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단지 몸에 속한 작은 존재가 아니거든요. 어쨌든 그렇게 사실은 굉장히 위대한 일부분인, 위대한 신과 위대한 진리의 일부인, 빛의, 빛과 사랑의 일부인 우리가 자신을 이 작은 백칠십 센티미터의 몸에 한정시키고 어, 거기다가 더더군다나 우리가 어떤 외로움이라든지 어떤, 어, 불안이라든지 두려움 같은 감정을 느낄 때는 더더군다나 나의 자아가 더 작아진 상태에 있는 거예요. 마치 막 앞도 뒤도 볼 수 없는 그 무슨 경주마 이렇게 말 탁 이렇게 가려놓은 그런 것처럼 우리의 시야가 굉장히 좁아져 있을 때 우리는 부정적인 감정에 사로잡히는 경향이 있거든요. 외로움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인 거죠. 그냥 지금 내가 처한 상황, 어, 그리고 그 순간의 느낌에 완전 매몰되어서 그냥 세상에 나 혼자뿐인 것 같고, 이제 그런 어떤 환상에 그야말로 내 에고가 그냥 이렇게 매몰되어 버리는, 함몰되어 버린 상태인 거죠. 음, 그런데 제가 이제 모임에 가서 다른 사람들을 만나고 더더군다나 유효했던 것은 다른 분의 고통에 공감하면서 그분을 뭔가 돕고 싶은 마음으로 제가 어떤, 어, 지혜를 짜내면서 그 에고가, 그 마음이 연결되고 확장되는 경험을 한 거죠. 그리고 저의 외로움이란 안개는 한층 엷어질 수 있었거든요. 제가 예전에도 이런 비슷한 경험을 한 적이 있었는데 제가 혼자서 굉장히 짙은 외로움이란 안개에 휩싸여 있다가 다른 사람들을 만나서 다른 사람의 어떤 아픔에 귀 기울이고 다른 사람의 고통에 이렇게 공감하면서 이렇게 비슷하게 저의 외로움이라는 안개가 엷어지는 경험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게 아마도 우리 인간으로 하여금 굉장히 작아져 있고 부정적으로 되어 있는 우리의 어, 자아가 좀 확장되는 그런 어, 계기가 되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함께함, 연대라는 것은 되게 중요하지 않나 싶고, 그 왜 봉사활동 열심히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러면 그분들이 하시는 말씀은 어, 내가 좋아서 한다고, 봉사를 하면 내가 사실 누굴 돕는 게 아니라 내가 나를 돕는 거라고, 내가 너무 기쁘다, 행복하다는 말씀들을 하시는데, 저는 그 봉사의 메커니즘도 결국은 그것과 같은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이 그냥 그게 크던 작건 간에 자기의 고통에만 집중하면 그 고통은 실제보다 더 크게 느껴지고 더 견딜 수 없게 느껴지지만, 내가 나가서 다른 사람을 만나고 다른 사람들의 고통을 또 듣고 다른 사람을 돕고 싶은 어떤 마음을 낼 때 우리는 자아가 확장되면서 그 우리의 자아가 일시적으로 빠져있던 그 짙은 안개, 외로움이라든지 불어, 뭐 두려움, 불안 같은 안개들도 옅어질 수 있다는, 이번에 제가 확실한 그 어떤 어, 메커니즘을 이번에 어, 이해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이제 어깨와 발목을 다쳐서 어, 정말 아주 가벼운, 정말 가벼운 일상의 노동 외에는 <laughs> 운동도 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몸을 쓰지 못하고, 그래서 어, 돈이 들지 않으면서 또 노동력도 크게 들지 않는 그런 봉사활동은 뭐가 있을까, 그런 게 있다면 정말 좀 적극적으로 하고 싶다. 저는 시간은 좀 여유가 있는 편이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할 만큼 이번에 저의 그 짙은 외로움에서 다른 사람의 고통에 연대하고 공감하고 하면서 그것이 옅어지는 경험을 한 것은 굉장히 인상적이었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저처럼 어, 굉장한 외로움에 고통스러워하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어, 나가서 다른 사람을 만나시고 그냥 단순히 밥 먹고 차 마시고 하는 그런 만남이 아니라 어, 나처럼 혹은 나보다 더 힘들어하는 사람의 고통에 귀 기울이시고 어, 그분의 좀 고민이나 이런 것들을 오히려 내가 들어주는 좀 입장이 되어 보시면 어, 내 마음이 굉장히 그 바뀌는, 내 마음의 그 외로움이라는 안개가 아주 엷어지는 경험을, 놀라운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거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오늘 이 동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주의해야 할 사항이 있어요. 어, 너무나 이렇게 외로운 상황에서 나가서 누군가를 만나서 그 사람의 고통에, 그 사람의 힘듦에 귀 기울여 보세요. 가슴으로 연대하고 한번 나눠보세요. 여러분의 지혜를 나눠줘 보세요. 라고 얘기할 때 그것은 절대로 회피하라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누구를 만날 때도 내가 지금 뭔가 불안하고 두렵고 뭐 외롭고 안 좋은 상황이 있는데 그것에서 도망치고 싶어가지고 뭐 티비를 본다거나 뭘 먹는다거나 누굴 만난다거나 하는 것과, 아, 내가 지금 나의 작은 자아에 매몰되어 있구나. 어, 이것은 지금 건강하지 않은 상황이다. 옳지 않은 상황이다. 내가 나의 자아의 외연을, 내 나를 넓혀야겠다. 나의 관심사를 넓혀야겠다. 라는 마음으로 다른 사람의 고통을 만나려고 하는 마음 자세는 굉장히 다른 방향이라는 거죠. 하나는 회피, 도망치는 방법이라면 이것은 오히려 뭐랄까요, 직면의 한 방법일 수 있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사실 음, 어, 에고가 확장될 수 있는 모든 어떤 방법은 다 굉장히 좋은 거라고 말할 수 있거든요. 에고를 확장시킬 수 있는 방법은 어, 깨달음이 있겠죠. 그리고 사랑이 있습니다. 사랑. 무엇에 대한 사랑이건 간에 사랑을 할 때 우리는 우리 마음이 넓어지고 나라는 개념이 확장되잖아요. 뭐 사랑하는 상대, 뭐 남편, 아내, 혹은 내 가족, 뭐 아이, 뭐 나의 반려동물, 뭐 나의 이웃, 점점 점점 점 이렇게 뭐 간디 같은 분은 온 그게 온 인류였겠죠. 예수 같은 분은 뭐 어쨌든 그렇게 깨달음과 사랑이 있을 텐데, 음, 뭐 그렇게 대단한 것이 아니어도 우리가 음, 뭐 한 한 시간, 두 시간 내가 아는 혹은 모르는 누군가의 좀 이야기에 귀 기울여주고 어, 그 사람을 위해서 뭔가 기도하는 마음을 내보고 좀 내 안에 있는 지혜를 짜내보는 것은 사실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니잖아요. 그건 정말 잠시의 관심, 어, 잠시 잠깐의 어떤 마음이면 되는 걸 수도 있기 때문에 어, 그렇게 회피의 수단이 회피를 위해서가 아닌 나의 에고를 확장시키기 위해서 내가 빠져있는 그 자아의 얄팍한 어떤 그 뭐랄까요, 우물에서 벗어나기 위한 음, 방법으로 적극적으로 그렇게 누군가를 만나서 소통하는 것, 혹은 봉사한다거나 이렇게 귀 기울여 들어주고 누군가와 연대하는 경험은 회피와는 전혀 다른 방향이라는 말씀을 저는 분명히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런데 음, 내가 나의 고통을 들여다보지 않으려고 다른 사람의 어떤 일에만 관심을 가지고 어, 바깥에 있는 것들만 쫓아다닐 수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러면 내가 지금 어, 직면하려고 하는 건지 도망치려고 하는 건지, 나의 에고를 직면하고 정통으로 바라보려고 하는 건지 아니면 도망치려고 하는 건지는 자기 자신만이 알 수 있겠죠. 기적 수업이라는 책을 보면 이것은 행동에 관한 수업이 아니고 마음에 관한 수업이라는 걸 분명히 하고 있거든요. 근데 우리 어떤 행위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래서 가장 어떤 정확하고 내밀한 지점은 본인만이 알 수 있는 것이겠지만 어, 자기 내면에만 완전히 파묻혀가지고 괴로운 분이 계시다면, 저처럼 외로웠던 분이 계시다면 어, 누군가를 만나서 혹은 전화라도 해서 어, 그 사람의 어떤 고민을 좀 들어줘 보는 그런 경험을 하시면 제가 한 것과 같은 그런 놀라운 순간을, 아, 내 에고가 너무 작아져 있었구나. 내가 또 나를 몸과 동일시하고 있었구나. 근데 나는 사실은 그렇지 않지. 난 더 커질 수 있지. 난 더 연대할 수 있지. 난 더 사랑할 수 있지. 나는 더 밝은 빛일 수 있지. 하는 그 느낌을 분명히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원래부터 이 연대라는 말을 굉장히 사랑했지만 어, 이번에 정말 한 번 더 가슴으로 그 연대의 힘을 느낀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음, 연대, 뭐 봉사, 뭐 이런 것들은 그야말로 정말 결국 나 자신을 위한 것이구나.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일은 결국 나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구나 하는 걸 또 한 번 느꼈습니다. 다른 사람을 미워하는 것이 결국 나 자신을 미워하는 것인 것처럼 다른 사람에게 관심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건 역시 나 자신을 위한 거라는 거, 몸으로 다시 한번 체득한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자, 어, 제가 그 명상, 뭐 힐링 이런 것에 관한 타로 카드도 가능하고요. 강의와 개인 상담을 진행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필요하신 분들은 얘기해 주시고요. 뭐 직장 문제든 인간관계든 부부 상담, 뭐 연애 상담, 뭐 어떤 분야든 괜찮습니다. 마음이 미치지 않는 분야는 없기 때문에 마음에 관한 모든 상담 다 가능하고 어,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방법, 생각을 다스리는 방법 이런 것에 관한 강의도 가능하니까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그리고 상담이나 너무 필요한데 비용이 좀 부담된다 하시는 분은요, 어, 제 유튜브에 출연해 주신 조건으로 제가 무료로 상담해 드릴 수 있으니까 연락 주십시오. 물론 마스크 쓴다거나 모자 쓰는 거 가능합니다. 네. 그럼 오늘도 편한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